헤이 진수 빨리 와요. 늦었어요. 곧 녹화 시간이라고요.
아유, 안 되겠어요. 나 배가 아파서 이거 싸고 가야겠어.
No! 제 사전에 지각은 없어요. 조금씩 싸서 말려요.
이 양반이 자기 일 아니라고 세상에 푸드득 나오는 똥을 어떻게 싸서 말려요. 그러니까 내가 지하철 탔잖아.
차면일 줄 누가 알았나요? 말싸움할 시간에 싸고 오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말이야. 아유, 그럼 나 갔다 올게요.
뭐야, 그쪽 촬영장 이미 도착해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요, 저도 지각이라. 그럼 그냥 오늘은 여기서 시작하죠. What? 그래도 촬영인데 너무 프리하지 않을까요? 전현무 장성규 씨도 프리했는데 뭐 이 정도쯤이야. 아니 지금 그 프리가 아니잖아요. 그럼 눈꺼풀인가요? 쌍꺼풀이에요. 재미없네요. 이런 싸가지. 그럼 오늘은 무서운 사연입니다. 26살 취준생입니다. 전 어렸을 때부터 스트레스를 받으면 종종 가위에 눌렸는데 어린 나이 땐 그 상황이 마냥 신기해 가위에 눌릴 때마다 오히려 친구들에게 자랑을 하곤 했었죠. 그 후 고3 수능을 몇 개월 앞둔 시점이었습니다. 극도로 예민한 시기이다 보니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부터 체한 건지 몸이 으슬으슬하고 떨리더군요. 그래서 그날은 야자를 마치고 바로 귀가해 과일 몇 개를 주워 먹은 뒤 씻고 취침을 했습니다. 그렇게 잠에 든 지 1시간쯤 되었을까 전 어김없이 가위에 눌렸고 역시 스트레스 때문이었구나 생각하며 가위에 풀려나기 위해 평소처럼 온몸을 움직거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 가위는 다른 날과 달리 쉽게 깨지 않더군요. 그러나 다행히 끝까지 안간힘을 쓰자 눈은 살짝 떠졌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전 두려움에 휩싸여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제 방은 성인 2명 정도 누우면 꽉 차는 작은 방이었는데 눈을 뜨자 머리는 듬성듬성 나있고 눈에 검은 자가 없는 사람 6, 7명이 방 구석구석 서있거나 앉은 채로 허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한 명은 제 배 위에 올라와 있더군요. 전 너무 놀란 나머지 소리를 냈고 그러자 동시에 그 사람들이 고개를 돌려 절 쳐다봤습니다. 이에 전 엄청난 공포감에 눈을 질끈 감았고 속으로 꿈일 거야 정신 차리자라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5분 정도 지났을까 지금쯤이면 꿈에서 깼겠지 싶어 눈을 떴더니 그들이 절 향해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에 전 외마디 비명을 지르며 기절했고 새벽 6시쯤 응급실에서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잠깐 기절한 것 외에는 특별히 몸에 이상은 없었고 부모님께 악몽을 심하게 꾼 것 같다 말씀드린 뒤 퇴원 수속을 마쳤습니다. 그렇게 집에 와 전 정신을 차려야겠다 싶어 옷을 벗고 샤워를 하려는데 제 몸 곳곳에 절 움직이지 못하게 구속시켜놓은 듯한 손자국들이 생겨 있었습니다. 그 손바닥 자국들은 제 손보다 컸고 도저히 다른 사람이 잡았다라고밖에 설명이 안 되는 위치에 있었죠. 그 일이 있고 7년이 지난 지금 그 생각만 하면 온몸에 소름이 돋곤 합니다. 과연 그때 그 일은 정말 꿈이었을까요? 하지만 꿈이라고 한다면 제 몸 곳곳에 있던 손자국들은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맞은 거 아닌가요? 덕분에 잠 깼다고.
여봐요, 세상에 어떤 엄마가 자식 비명 지른다고 등짝을 때려요.
에이, 저 엊그제 공포영화 보면서 소리 지르니까 시끄럽다고 등짝 때리셨으면서.
어머나, 야야, 너 엄마 방송하는데. 저 이거 편집 좀 해주세요.
5만원입니다.
또 삽소리 한다 또.
동대문구 사는 20대 남자입니다. 제가 준비한 사연은 재밌는 사연입니다. <laughs> 잠깐만요. 생각만 해도 재밌는데 웃겨서 못하겠다. 눈물 나. 다음에 얘기해드릴게요.
아니 뭔 사연이 있다고죠? 다음이 기대되길래 뽑아봤습니다.
저 미안한데요. 기대는 함부로 하는 게 아니에요. 기대라는 게 이루어지면 좋지만 깨지게 되면 큰 실망으로 찾아오기 마련이거든요.
Oh my god 김치. 굉장히 감명 깊은 말이군요. 갑자기 좀 있어 보이시네요.
아유, 됐어요. 뭘 또 그렇게까지 칭찬을.
아니 벨트가 풀리셨나봐요. 뱃살이 좀 있어 보이시길래.
어머나 어머나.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